세상을 변화시키는 혁신의 힘, WAVE. 그렇다면 KIOST WAVE는? 세계 수준의 연구를 통해 세상과 소통하며 미래를 변화시키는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의 힘이죠. 함께 누리는 해양과학기술로 세계를 누비며 미래로 나아가는 KIOST WAVE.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이 만들어갑니다.
KIOST WAVE, 그 시작은 어디서부터일까요?
해양과학 불모지의 작은 연구소에서 우리는 상상했습니다. 해양과학기술은 대규모 인력과 장비가 투입되는 거대 과학이지만 우리의 창의성과 열정이라면 해양과학 강국의 꿈은 반드시 실현될 거라고 말이죠. 우리는 그렇게 무한한 상상의 파도를 타고 누구보다 크게 꿈꾸며 미래로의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바다에서 발견한 새로운 가치가 국민의 삶 속으로 한결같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한순간도 연구와 실험을 멈추지 않았죠. 바다라는 거대한 실험실로 나아가게 하는 첨단 해양연구선과 바다의 축소판인 실험 인프라를 확충하면서 대한민국 유일의 종합해양연구기관으로 성장해온 KIOST. 이제 해양과학기술의 새로운 파도가 되어 국민과 세계를 향해 힘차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KIOST WAVE, 그 혁신의 파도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우리가 일으키는 혁신의 파도는 핵심과 본질을 보는 인사이트로부터 시작됩니다. 기후변화의 가장 강력한 조절자인 해양을 연구해 미래 환경을 예측하고 생물 소재, 희유광물 같은 해양자원 확보에 역량을 다하는 일. 바다에는 로봇을, 우주에는 위성을 보내 해양공학 분야의 경쟁력을 증명하고 기술로 우리 바다의 가치를 높이는 일. 그 모두가 해양의 가치를 선점하는 것이 미래의 주도권을 갖는 가장 분명한 길이라는 인사이트에서 비롯되었죠. 또 우리가 선점한 가치들은 서로 연결되고 융합하여 세상이 원하는 다양한 기술과 제품을 탄생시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세계 최고의 연구 역량을 보유한 가치 창출 플랫폼이 되어 국민의 오늘과 내일을 행복으로 연결해갑니다.
급변하는 시대의 파도, 위기를 기회로 만들 키오스트의 힘은 무엇일까요?
높고 세찬 전환의 파도는 우리를 앞서가게 하는 동력입니다. 우리에게 오늘의 한계는 또 다른 가능성의 출발선일 뿐이죠. 바다를 두고 꿈꾸던 모든 것을 실현하기 위해 세계와 손잡고 소통하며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의 물결을 일으킬 겁니다.
그 변화의 끝엔 어떤 세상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국민 모두가 바다의 가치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세상이 그곳에 있습니다. 키오스트는 끊임없이 연구하고 혁신하여 우리나라 해양과학기술의 발전을 선도하고 세계 최고의 해양연구기관으로 도약하겠습니다.
바다의 잠재력이 무한한 것처럼 우리의 가능성도 무한하기에 새로운 50년, 국민이 사랑하는 키오스트를 향해 멈추지 않고 나아갈 것입니다. 드넓은 해양에서 과학기술의 힘찬 파도를 일으키는 사람들. KIOST WAVE, 한국해양과학기술원.